자, 금일의 공략주 패션 플랫폼입니다. 패션 플랫폼 같은 경우에 보통 그 여성 의류 제조 판매를 이제 주요 사업을 하고 있고, 보나스팍스하고 그다음에 레노마 레이디, 그러니까 레노마 이제 남성 의류도 있죠. 레노마 레이디 브랜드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올해 7월 달에 여성 영캐주얼 브랜드 르샵도 인수를 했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패션 브랜드로 해서 성장성이 좀 강하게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됐고, 그렇습니다. 그 항상 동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대량 수급이죠. 그러니까 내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항상 대량 수급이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고, 물론 이제 재무제표는 기본적으로 보시고 넘어가야겠죠. 근데 차트 이렇게 보시면 동사 같은 경우에 이런 이제 대량 수급 발생 이후에 음봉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지속적으로 조정을 좀 받았는데, 보시면은 재차 강하게 한번 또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 자리에서 이렇게 보시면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것들이 이런 자리들이죠. 강한 수급들이 빠져나갔느냐 안 나갔느냐. 그리고 이렇게 분봉에서 보시더라도 반등 나올 때 보시면은 이렇게 강한 저항이 걸렸다가 좀 하락하는 모습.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온라인 교육이나 이렇게 할 때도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상장 주식수가 2,600만 주고, 그다음에 이제 유통 주식수, 그러니까 세력들이 관리하는 유통 주식수, 그러니까 유통 주식수와 이런 그 수급들이 발생했을 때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회전율이 몇 프로인가라는 것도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대량 수급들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고 바닥에서 현재 반등이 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더라도 꾸준하잖아요. 그렇죠? 700억대, 500억대. 물론 이제 지난해에는 아무래도 이제 패션 브랜드다 보니까 실적이 다소 좀 소폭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동사 같은 경우에 대량 수급 외에도 성장성도 갖추었기 때문에 충분하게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돼서 동사 금일의 공략주로 현재 가져왔고요. 매수가가 이제 그 종가 기준에서 보면 2,195원에 좀 마무리됐습니다만, 매수가는 이제 2,420원에서 2,120원 사이, 그렇죠? 2,240원에서 2,120원 사이에 좀 천천히 분할 매수하시면은 충분하게 수익권 가져가실 수 있다 보고요. 그래서 목표가입니다. 목표가는 이제 그 고점 부근입니다. 직전 고점에 이런 저항들, 여기 자리죠. 2,450원 손절가, 목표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손절가 2,000 하단 부근이죠.
여기 자리 대량 수급을 발생한 하단 부분에서 손절가 2,030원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